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가장 중요한 목적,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사야 사십일 장, 사십삼 장에 보면 찬송을 받으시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예배를 받으시고 영광을 받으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지으신 겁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였다가 타락한 그 마귀가 이제 유혹할 때 우리 인류의 시조인 아담과 하와가 그 유혹에 넘어가서 죄를 짓고 범죄에 타락하게 되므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자리에서 이제 벗어나게 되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래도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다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예배자로 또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그렇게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의 해야 될 가장 첫 번째 의무는 뭐냐면 나를 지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그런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얼마나 이 예배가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또 하나님이 정말 이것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신지를 모르고 주일날 주일 성수를 안 하고 예배도 안 드리고 산으로 들로 이제 뭐 이렇게 봄 되면 어떻게 하면 놀러 가죠. 어, 꽃 보러 가고 뭘 보러 가고 이렇게 하면서 놀러 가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안 드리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어때요? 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이라면은 주일 성수는 물론이거니와 꼭 하나님 앞에 나와 반드시 예배를 드려야 돼요. 근데 오늘 이 말씀 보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드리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 열납하시고 받으시는 예배가 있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예배를 드리지만 받으시지 않는 그런 예배도 있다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아벨과 그 제물은 하나님께, 그 제사는 바로 그때 예배인데 이걸 하나님이 기뻐 받으셨지만 가인과 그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벨의 예배처럼 하나님 앞에 열납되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네, 왜냐하면 하나님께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열납되느냐 열납되지 않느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느냐 받지 않으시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 하나님께 열납되는 예배를 드리냐 그렇지 못하느냐 하는 것이 그 사람의 그 운명을 좌우하게 되고 그 사람의 인생의 성공과 실패, 신앙생활의 성공과 실패, 축복이냐 저주냐 이것을 좌우하는 너무나 크고 중요한 문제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아벨처럼 예배를 열납되게 드려야지, 가인처럼 하나님 앞에 열납되지 않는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신앙생활에 그 사람은 실패하는 거예요. 인생에도 절대 성공을 실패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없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은 이 자리에 몸만 와 있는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마음도 함께 드려지고 하나님 앞에 열납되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예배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그런 예배, 오늘 그런 말씀인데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는 어떤 예배냐? 먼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는 그 예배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일주일 동안 내내 죄 짓고 마음대로 살다가 하나님 앞에 와서 예배를 드리면은 여러분이 황소를 드리고 아무리 뭐를 억만금을 드린다 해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아요. 그 예배를. 내가 먼저 내 삶 속에서, 내 가정 속에서, 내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돼. 그리고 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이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거예요. 근데 일주일 내내 죄 짓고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고 내 마음대로 불순하고 이러면서 살다가 하나님 앞에 딱 와서 예배를 드리면 어때요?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지 않으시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아벨의 예배는 하나님께 열납이 되고 가인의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 받지 않으셨는데 왜 그랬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은 여기 보면은 가인은 그 죄를 짓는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을 여기 성경 말씀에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죄 짓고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하나님 앞에 와서 예배를 드리니까 그 뭐 어떤 사람은 이게 농작물을, 농사의 소산물을 들여서 예배가 열납되지 않았다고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아벨은 양의 새끼로 드렸으니까 예배가 열납되고 가인은 이 농사 땅에서 지은 소산물을 드려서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열납이 안 됐다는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는 보면은 양이나 소 이런 걸 통해서 드리는 예배가 있고 또 첫 열매를 거두면 그걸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잖아요. 근데 그런 땅의 소산물을 가지고 예배를 드렸다 열납이 안 된 게 아니에요. 왜 예배가 열납이? 가인은 죄 짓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그러다가 와서 예배를 드리니까 그 예배가 열납이 안 된 거예요. 아벨은 어때요? 그 삶 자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그런 삶이었어요. 그때는 이 뭐냐면은 사람이 고기를 먹을 때가 아니었어요.
양이나 소나 이런 것을 우리가 어, 이 식용으로 먹을 때가 아니었어요. 채소나 과일이나 이런 열매 같은 이런 것만 먹을 때였어요. 근데 이 아벨은 뭐를 했다? 양을 쳤다고 이렇게 했잖아요. 양을. 그리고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 뭐 하려고 이거 양을 쳤겠습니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인간이 범죄한 이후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뭐냐면 양을 잡아가지고 속죄 제사를 드리는 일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 아벨은 뭐예요? 다른 살, 다른 어떤 일도 했겠지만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데 쓰기 위해서 양을 키우고 그 양의 첫 새끼를 가지고 와서, 또 처음 것은 중요하지 않아요. 가장 소중한 것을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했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는, 그런 예배를 드리려면 먼저 하나님, 하나님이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죠. 자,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일 절 한번 다시 보여줘. 여기 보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는 뭐냐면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너희 몸을 드리라겠죠. 그리고 너희는 하나님의 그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가지고 그걸 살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의롭게 살고 거룩하게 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살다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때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그 예배를 기뻐 받으시고. 근데 내 마음대로 죄짓고 불순종하고 이렇게 살다가 와서 하나님께 드리면 어때요? 그 예배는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다. 그래서 먼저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산 제사의 제물로 드리고, 그리고 우리 삶이 하나님 앞에 예배가 되는 이런 삶을 살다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주일날 예배를 드릴 때 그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다는 거예요. 네, 우리가 이 홉니와 비느하스라고 하는 그 사람도 보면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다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전에 벌써 불의한 생활을 해. 성전에서 봉사하는 그런 여인들과 동침을 하고, 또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장인데 예물을 가지고 오면 좋은 것은 다 자기가 하나님께 드릴 걸 취하고 이런 짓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어떻게 돼요? 하나님 그 예배를 받지 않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집안 엘리와 그 아들들의 모든 집안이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어요. 하나님이 사무엘 선지자에게 말하기를 하나님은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존중히, 나를 경멸 여기는 자를 내가 멸시한다고 그랬죠.
우리 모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네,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려면 막힌 것이 없어야 됩니다. 네, 여러분 어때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것이 있으면 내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도 어때요? 이 예배가 하나님 앞에 상달이 안 돼요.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이 사실을 깨닫고 회개하면서 뭐라고 다윗이 그렇게 했냐면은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다. 여기 보면 어떻게 돼요? 이제 다윗이 우리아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아무도 모르게 그걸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께서는 어때요? 다 알고 계시죠? 그 예배를 안 받으셨어요. 근데 나단 선지자가 와서 그 죄를 책망하니까 그때 깨닫고 회개하면서 뭐예요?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예배는 지금 상한 심령, 통회하고 하나님께서 통회하는 마음으로 주께 드리는 그 예배를 하나님께서 멸시지 않으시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드려야지. 막힘이 없어야 하나님 그 예배를 받으시지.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열납되는 예배를 드리려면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막힌 것이 없어요. 죄로 막히기도 하고 불순종에도 막히고 뭔가 그 막힌 것이 있으면 안 돼. 그래서 그런 게 있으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을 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께 그 예배가 열납이 돼요. 또 인간관계에도 막힌 게 있으면 안 됩니다. 자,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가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이십사 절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그랬잖아요. 하나님께 나와서 예물을 드리고 예배를 드리려다 보니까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 먼저 가서 형제하고 화목하고 화해하고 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그 예배가 어떻게 된다고요? 열납이 된다고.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부부싸움하고 와서 화해도 안 하고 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고 앉아있으면 하나님 그 예배를 기뻐 받으시지 않아요. 여러분이 부모하고 형제들하고 누구하고 싸우고 나서 화해하지 못하고 막 어떤 교회는 보면 그래요. 하, 한국 교회 큰 교회들 가운데 때문에 어떤 교회는 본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어떤 교회는 교육관에서 예배를 드려. 주일날. 왜 같은 교회에 있는데 어떤 일로 인해서 분쟁이 생겨가지고 담임 목사파, 원로파 아니면 장로파, 목사파 이렇게 갈라져가지고 그래도 예배를 드리는 그런 교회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어떻게 돼요?
그 예배를 어찌 하나님께서 받으시겠어요? 아니 지금 똑같은 시간에 너희가 하나 되라고 한 것이 우리 주님의 가장 큰 뜻인데 하나 되지도 못하고, 어떤 데는 본당에서 어떤 데는 교육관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린다. 어떤 데는 어떤 교회는 어때? 그 본당 바가 있고 어떤 반은 이 교회 예배당 마당에다가 뭘 텐트를 쳐놓고 거기서 예배를 드려. 같은 교회인데 그런 예배를 여러분 하나님 받으시겠습니까? 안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려면 먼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된다 했죠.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것이 없어요. 하나님 또 사람과도 막힌 것이 없어야 돼. 하나님과 막힌 것은 회개하고 빨리 용서받고, 사람과 막힌 것은 화해하고 화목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이 그 예배를 기뻐 받으신다고. 자, 예, 세 번째로 이 하나님이 오늘 기뻐 받으시는 예배는 어떤 예배인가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 정말 이 예배가 가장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 첫째는 나를 구원해 주신 그 나를 지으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는데, 이게 내 운명을 결정, 신앙생활의 성공과 실패, 내가 축복된 삶을 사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이거 다 결정이 첫 번째는 예배에 달려 있으니까. 여러분 어디 이 예배는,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납니다. 예배는 우리의 신앙의 표현이에요. 그래서 구원받는 사람은 가장 먼저 할 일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예배 세 번째, 어떤 예배를 하나님 기뻐 받으시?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전에는 신령과 진정으로 이렇게 난 하나님 앞에 열납된 예배는, 기뻐 받으신 예배는 뭐예요? 부득이함으로 억지로 나오지 말고 하나님 앞에 자원해서 기쁨과 감사한 마음으로 나와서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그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십니다. 아멘. 오늘 예배 드려야 되는데 내가 어쩔 수 없이 예배 주일날 안 드리고 어디 놀러 가면은 하나님이 또 나한테 무슨 교통사고를 낼까, 아니면 무슨 어? 무슨 어떤 안 좋은 일이 생길까, 이런 게 두려워가지고 하나님 앞에 마음도 없는데 어쩔 수 없이 형식적으로 나와서 예배 드리고 가서 골프 치고 어디 세상 그 뭐 하고 이런 예배 아니고, 정말 여러분 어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은 예배를 내 삶의 중심에 둬요. 여러분, 아브라함은 보세요. 왜 축복의 조상이 되었습니까? 어디를 가든지 먼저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려. 그때는 이런 교회가 있는 게 아니니까 항상 먼저 예배를 드리잖아요. 이사 가면 뭘 하든지 먼저 예배를 드려. 근데 같이 하나님을 믿었지만은 롯은 여러분 어때요? 소돔과 고모라성 가지고 예배 없는 곳으로 갔어요. 처음에 성공하고 돈 벌고 출세하고 잘 나가는 것 같았는데 여러분 어떻게 되는가? 예배 없는 삶을 사니까 다 신앙생활에 실패하잖아요. 그리고 그 얻었던 재물과 모든 금은 보화 이런 거 다 잃어버리고 예배를 제대로 안 드리고 신앙생활 제대로 안 하니까 그 자식들이 다 폐, 이게 폐륜아가 되고 아내도 소금기둥 되고 얼마나 여러분 그렇게 비참하게 됩니까? 어떤 사람들은 돈 번다고 하나님께 예배를 안 드리고 주일 성수 안 하고 막 그렇게 하잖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돈 벌어서 뭐하냐 이거예요. 먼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요. 먼저 하나님을 첫 번째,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럼 이 모든 걸 더해 주신다 했잖아요. 하나님을 내 인생에, 예수님을 내 인생의 최고의 자리에 모시고 하나님께 먼저 예배를 드리는 삶을 살아야지. 하나님이 내가 살고 죽는 거, 흥하고 망하는 거, 부하고 귀하게, 부와 가난하게 되는 귀하고 천하게 되는 거, 이게 뭐예요? 다 주님 손에 달렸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되게 하시면 되는 거. 아무리 내가 발버둥 쳐도 하나님이 안 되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은 먼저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그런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어쩔 수 없이 나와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몸만 와서 앉아있는 그런 예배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나 같은 것이 뭔데 나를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고 정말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시고 이렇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해주시고 이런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 모아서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요. 그럴 때 하나님이 그 예배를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이 솔로몬처럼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예배를 드려보세요. 하늘문이 열린다니까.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돼요? 네 소원이 뭐냐? 내가 네 소원 원하는 거 다 들어줄게. 얼마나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셨습니까? 오벧에돔도 하나님의 궤가 그 집에 들어간 석 달 동안, 이게 여호와의 궤는 하나님을 상징해요. 기럇 여아림에는 이십 년 동안 있었어도 그 집에 아비나답의 집에 있었어도 복을 못 받았어요. 그 집은. 그런데 이 오벧에돔의 집에는 석 달 동안 하나님의 궤를 모시는데 집과 모든 소유에 복을 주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은 이십 년 동안에 이 하나님을 섬겨도 신앙생활에도 복을 못 받는 사람들은 삼 개월만 믿어도 축복을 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가장 중요한 우리의 신앙이 어디서 그것이 나타났냐? 바로 예배를 통해서 나타나고, 예배를 제대로 드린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정말로 하나님 기뻐하는 예배를 드린 사람이 삶도 그렇게 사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보세요. 눈먼 거, 병든 거, 저는 거, 이런 거 비루 먹은 거 가지고 와서 예배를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때요? 하, 너희들 이거 너희 총독에 갖다 줘봐라. 이거 받는가? 안 받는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 되신 하나님께 너희들 이걸 가지고 와서 예배를 드린다 하냐? 하나님 안 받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그런 예배를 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늘의 문이 열려요. 축복의 문이 열립니다. 아멘. 네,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기뻐 받으시는 예배는 첫째, 하나님 먼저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네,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를. 두 번째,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것, 인간관계에 막힌 것이 없어야 한다고. 그래야 하나님께 그 예배가 열납이 되는 거예요. 세 번째, 하나님 앞에 억지로가 아니라 자원하는 심령으로 나와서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그렇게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죠. 지금도 하나님은 뭐라고 했어요? 조금 전에 그 말씀인데 하나님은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했잖아요. 하나님 예배하는 자를 찾고 있어. 근데 우리가 그 하나님 찾으시는 그 예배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이 받으시는 예배는 어떠냐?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아멘. 여기 보면 그래요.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뭐라고요? 더 나은 제사를, 예배를 드렸다. 그러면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는데 하나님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증언. 이게 뭐냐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아벨의 예물은 양의 새끼였어요. 첫 새끼거든. 근데 이, 이걸 뭐를 의미한다 했어요? 자기가 잡아먹으려고 키운 게 아니었다 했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을 항상 생각하고 사는 삶이에요. 그리고 양의 첫 새끼, 첫 것은 가장 중요하다 했잖아요. 가장 귀한 것, 소중한 것, 이거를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첫 번째 자리에 모시고 자기 인생에 가장 소중하고 귀한 것을 가지고 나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돼요? 그 예배를 기뻐 받으신 거예요. 믿음으로 그렇게 드린 거예요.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 했죠. 아, 이걸 이렇게 가장 귀한 걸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께서 이걸 받으신다. 이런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렸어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도 마찬가지, 찬송도 마찬가지, 헌신할 때도 마찬가지, 헌금할 때, 봉사할 때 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돼? 예배를 드릴 때 믿음으로 드려야 됩니다. 아멘. 그래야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열납되는 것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기도 많이 했어도 믿음으로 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은 그 기도가 열납이 안 되죠. 상달이. 찬송을 들을 때도 내가 하나님께 이 찬송을 올려드린다고 하는, 그리고 하나님이 찬송을 받으신다고 하는 믿음으로 드려야 돼. 헌금을 드릴 때도 내가 하나님께 이거를 하나님께 예물을 드린다고 이 믿음으로 하나님 받으신다고, 예배도 모든 것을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우리가 드리는 예배, 찬송, 헌금, 봉사, 수고 이걸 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거예요. 오늘 여기 아벨은 믿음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림으로 그 제사가, 예배가 하나님께 열납이 됐죠. 가인은 믿음으로 드린 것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제사, 예배가 하나님께 열납이 안 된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에게 예배보다 소중한 것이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목적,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 다 뭡니까? 하나님이 예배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면 하나님 앞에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뭐예요? 먼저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이것이 내 인생의 성공과 실패, 신앙생활의 성공과 실패, 축복이냐 저주냐, 나의 영원한 운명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바로 첫 번째 예배예요. 예배 여러분 성공해보세요. 예배를 진짜 제대로 드리고 예배를 통해서 은혜 받고 한번 가보세요. 그러면 어때요? 내가 세상 힘들었어도 여기 와서 예배 드리면서 하나님께 열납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 받고 나면 어때요? 그걸 다 치유가 되고 회복이 돼. 그리고 여기서 그런 예배 가운데 은혜 받고 나가면 어떻게 돼요? 험한 세상을 다 이길 수 있어요. 근데 예배가 나와서 은혜도 못 받고 열납되는 예배를 못 드리고 나가면 뭔가 나갈 때도 마음이 찝찝하고, 그리고 가서 풀리는 게 없어. 그러잖아요. 하나님께 감동되는, 하나님 열납하는 예배를 드리고 가면 하나님 도와주시니까 이 일이 잘 풀릴 수밖에 없죠. 집에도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죠. 내 영혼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가인과 같은 예배가 아니라 아벨처럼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그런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들이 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